여러분, 드디어 그날이 옵니다. 황영웅이 팬들한테 이렇게 말했어요.
저랑 데이트 어떠세요?
근데 이 데이트 단순한 말일까요? 아니면 진짜 무언가 크게 준비되고 있는 걸까요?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부터 십칠일 광복절 포함한 삼 일 연휴에 뭔가 대형 이벤트가 예고됐습니다. 공식 발표는 아직 안 나왔지만 팬들 사이에선 벌써 추측이 난무해요.
제주도? 기차 여행? 설마 팬들과 크루즈 여행?
황영웅이 그날은 여러분 시간을 독차지하고 싶어요. 이 말 한마디에 다들 휴가 미리 잡았다는 거 아시죠? 그리고 이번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. 단순한 팬미팅 그 이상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? 팬들 커뮤니티는 이미 축제 분위기입니다. 디딤돌림 뜨개 바지 입고 올 듯, 롱코트랑 뜨개 코트로 패션쇼 가자. 밈 터지고 드립 난무하고 다들 신나서 기다리고 있어요. 근데 진짜 궁금하지 않아요? 왜 삼 일이나 예고했을까? 하루짜리 팬미팅이라면 굳이 천오백십칠 일 전부 잡았을까요? 이거 진짜 뭔가 있는 거 아닐까요? 그뿐만이 아닙니다. 현재 자선경매도 진행 중이고요. 칠월 이일에는 수원역 광장에서 팬 봉사활동이 예정돼 있어요. 황영웅이 직접 등장할지는 아직 미지수. 하지만 분위기로 봐선 깜짝 등장 가능성 아예 없진 않겠죠? 어쨌든 중요한 건 팬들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황영웅도 팬들 곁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겁니다. 이월 이후 여섯 개월 만에 다시 만나는 여름. 그게 단순한 이벤트 하나로 끝날까요? 아직 구체적인 일정은 안 나왔어요. 하지만 분명한 건 딱 하나. 이번 팔월 뭔가 큽니다. 진짜 큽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이 더 소중해요. 함께 상상하고 함께 기대하고 함께 기다리는 이 순간이 말이죠. 여러분, 준비되셨죠? 정확한 소식은 곧 나올 거예요. 그날 우리 어떤 추억 만들게 될까요? 소식 나오는 대로 바로 전해드릴게요. 기다리는 동안 구독 잊지 마세요.